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여주동행을 위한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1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유다민족의 해방절기이며 그리고 속죄절기인 유월절 기간에 이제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예고하는 그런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총 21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주님의 십자가와 그리고 부활을 담고 있는 유월절 기간을 배경으로 한 부분이 12장에서 21장입니다. 장장 아주 10장이라고 하는 아주 큰 분량을 유월절을 앞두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스토리를 담고 이 말씀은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먼저 우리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모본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모본의 음성을 우리가 함께 듣기를 원하는데요. 먼저 오늘 13장 1절 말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곧 주님은 주님의 때를 아셨습니다. 자신의 인생의 때를 아셨어요. 그래서 주님은 이제 이 세상을 떠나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를 주님이 아셨던 것입니다. 3절입니다. 그래서 저녁 먹는 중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주님은 이렇게 자신의 때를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이 세상에서의 당신의 모든 때를 마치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셔야 할 때를 주님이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도 좀 우리의 때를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때를 알고요. 그리고 이제 특별히 주님을 따르는 제자도를 우리가 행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모본의 말씀으로 삼아서 오늘 하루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때임을 우리는 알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가 하나님의 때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어느 순간 곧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할 때가 곧 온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 하루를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주님의 지시의 음성을 듣습니다. 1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주님은 주님의 이 땅의 삶을 이제 종료 시기를 앞두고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기로 그렇게 결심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는데 주님이 끝까지 사랑하시겠다라고 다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귀히 여기다가 그만 그 사랑을 지속하지 못하고 사랑에 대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도중에 포기해버리고 그래서 사랑을 허물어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이 사랑의 모본은 자기 사람을 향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의 모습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자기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겠다고 다짐하셨습니다. 주님에게 있어서 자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것은 주님의 교회의 원형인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지요. 주님은 이 주님의 몸된 교회의 원형인 제자 공동체, 예수님의 12 제자들을 그렇게 끝까지 사랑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끝까지 사랑해야 할 자기 사람은 누구일까요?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께 그렇게 여쭤봤어요. 예수님, 제가 끝까지 사랑해야 할 저의 자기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주님이 제게는요, 자기 사람은 먼저 저의 가족이라는 거예요.
저의 가족이고 그리고 또 제가 늘 기도하고 있고 제가 몸담고 있는 바나바 훈련원에서 섬기고 있는 한국교회 목사님들, 그리고 선교 현장에 나가 계신 선교사님들이 제가 끝까지 사랑해야 할 자기 사랑이다. 이렇게 주님이 제게 지시해 주시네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사랑하되 이 자기 사람을 우리가 특별히 끝까지 사랑하는 이 말씀을 오늘 지시의 말씀으로 우리가 받습니다. 종종 우리는요, 우리 자신의 성공과 야망을 위해 자기 사람을 수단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아내와 남편을 뒤로 하고 사랑을 뒤로 하고 돈을 벌려 하고요. 그리고 명예를 얻고 성공을 얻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자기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자기 사람들을 희생시키고 자기 사람들을 뒤로 한 채 참 그러한 허영을 쫓아서 열심을 내는 경우를 참 많이 봅니다. 그렇습니다. 자기 사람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을 절대로 오늘 하루 가운데 포기하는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주님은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방편으로 주님께서 이렇게 지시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주님이 친히 우리에게 그러한 삶을 주님이 모본을 보여주셨어요. 그것은 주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것입니다. 4절과 5절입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 시작하여, 이렇게 주님은 자기 사람들의 발을 닦아주셨습니다. 유다의 전례에 의하면요, 발을 닦아주는 사람은 이방 노예의 몫입니다. 그런데 가장 존귀하신 주님이 모본과 겸손의 섬김을 보이시면서 이렇게 제자들의 발을 닦이시는 사랑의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자기 사람을 겸손과 최고의 섬김으로 끝까지 사랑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 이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모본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으로부터 또 약속의 말씀을 받습니다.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거는 단순한 어떤 인본주의적인 윤리적인 선행 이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독생자로서 자기 사랑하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는 자기 사람들의 죄를 속해주는 구속의 예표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선생 되신 예수님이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려고 하자 베드로가 만류하면서 절대로 자신의 발을 씻지 못하리라 그렇게 극구 반대했어요. 그러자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 하셨습니다. 이같이 주님의 자기 사람인 제자 공동체는 발만 씻으면은 온몸이 깨끗하다 하셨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속죄의 예표를 언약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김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제자들의 죄를 씻기며 그리고 주님은 그들의 구주로서 그렇게 주님은 그들을 사랑하고 제자들은 주님을 신뢰하는 관계가 이 발을 씻어주는 예표를 통해서 형성된 것입니다. 이어서 한 가지 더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데 그것은 회개의 음성입니다. 오늘 10절에 그러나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라 라고 주님은 가룟 유다를 지칭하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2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벌써 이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마귀가 넣은 것입니다. 우리도 한번 우리의 마음을 좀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마음에 이같이 선한 생각들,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마귀가 주는 그러한 불의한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지금 자라고 있지는 않는가. 저는 제 마음을 돌이켜 봤을 때 무척 두렵습니다. 내 마음이 깨끗하지 못하네요. 제 마음 안에 위험한 생각들이 지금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회개해야겠습니다. 그래서 회개란 행동과 생각과 마음의 전 인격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그것이 회개입니다. 행동을 돌이키고 생각을 고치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마음을 정화시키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회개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바라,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 하루도 여주동행의 삶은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